일곱 번째 체육관 관장인 무청.
약간 존경심이 드는 것 같아.
킹갓 황족 태홍을 무찔렀다.
내가 인정할 수 없이 신화의 힘을 복종시킨 것.
드디어 끝판왕과의 대결이다. 내천 영상이 펄기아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감회가 새롭다. 아쉽게도 얘는 벌레가 아니다. 따라서 우리와 함께 갈 수 없다. 신이 약불이군. 사슴벌레는 죽지만 발목을 묶었으므로 여왕님 손에서 정리할 수 있다. 어, 너가 왜 빨라요? 하지만 괜찮다. 기생충을 붙여뒀으니 버티기만 하면 이긴다. 혹시 몰라서 길동무를 눌렀는데 놀랍게도 가루기를 쓴 펄기아. 결국 꿀벌 주제의 전설 포켓몬과 비겼다.
그, 그 버근가 잘했다. 정말로 잘해. 이렇게 가슴이 뛴 것은 육십 년 인생에서 처음이구나.
박사님께서 네가 많이 걱정된다. 그래도 무사해서 다.
누구의 미래도 누구의 세계도 다른 누구가 빼앗을 수 있는 것이 아닌 게야.
다음 체육관을 대비해 지진을 루팅하자. 전기 타입이라 땅으로 때리면 좋아 죽는다. 요건 기술폭이 넓은 사슴벌레가 배우자. 신들린 무빙으로 모든 엔피씨들을 피해보겠다. 쟤는 옆길로 가면 뚫을 수 있겠네요. 아, 그래 더러워서 싸워준다.
어.
오, 포켓몬 트레이너, 너의 포켓몬 강할 것 같다는 게 어이쿠. 자기소개. 내 이름은 대역 포켓몬 리그의 사천왕이야. 그래, 너라면 해낼 수 있을지도. 이 마을의 체육관 관장 오랫동안 강한 도전자가 결국 정전까지 일으켜버렸. 그래서 말인데 네가 부탁이야.
자신의 밥그릇이 뺏길까봐 민간인 사찰 나온 사천왕. 자꾸 불불거리는 게 거슬린다.
포켓몬 트레이너 물가체육관에 좋아 결정했어. 너와의 포켓몬 승부가 만족스럽지 못하다면 체육관 개조도 다 끝내버렸고 무엇보다 신호지방 최강이라 불리는 체육관 관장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주겠어.
전진아, 너는 물가시티가 딱이야. 이제 전진이 갔으니 체육관전도 할 수 있다. 자꾸 불불거리지 마라. 너도 빠른 시일 내에 정리해주마. 미성년자를 초고압선이 흐르는 곳에서 근무시키네. 신호지방은 어떤 곳일까?
왔구나, 도전자. 가끔 내게 도전하러 오는 트레이너가 있지만 하나같이 시시하다고 해야 하나. 별로 시합하는 것 같지가. 후응, 나는 체육관 신호 제일의 체육관 관장이라 불리고 있지. 뭐 그런 건 됐고 네가 내게 포켓몬 승부의 즐거움을 상기해줄 트레이너이길 바랄게.
마지막 체육관전이다. 이 전략을 지금 쓸 줄은 몰랐다. 두고두고 아껴먹으려 했는데 제가 좀 치더라고요. 이놈은 놀랍게도 끈적끈적 네트를 배운다. 끈적끈적 네트는 교대로 나온 적의 스피드를 깎아먹는 기술이다. 땅에 발이 닿는 놈한테만 통하지만 저놈의 포켓몬은 모두 뚜벅이이므로 오케이다. 전기 컨셉을 지키려고 십만 볼트를 채용한 모습. 그렇다면 벽을 깔고 농성하자. 더블 어택도 있네요. 요건 물리라 딜이 그대로 들어온다. 흠. 그렇다면 사마귀로 교대해 싸우자.
아, 참고로 얘는 오늘 진화합니다. 아니 이게 안 죽네. 상처약 톤이니 칼춤 올리겠다. 아니 뭐지? 와. 상처약 톤을 밀었네요. 이 정도면 사람이 하는 거 아니냐? 수준 진짜 높아졌네. 물론 그래봐야 전광석화 선에서 정리된다. 적의 실전 개체라 내 스피드가 더 느릴 수 있다. 전광석화로 피만 깎자. 원숭이에 이어 문어까지. 이 단계 진짜 전기 타입 관장? 저놈은 내구가 출중하므로 기생충을 붙여주자. 여기서 왜 길동무 안 썼냐고 할 수 있는데 오늘의 주인공 사성벌레를 위해서다. 그래도 새 기술 뽑았는데 시운전은 해봐야 하지 않겠냐. 데미장식.
이 녀석이 내 비장의 카드다.
괴력 집게 덕분에 위협이 씹혔다. 이거 진짜 효자 특성인 것 같다. 지진 한 대 맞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네.
여기까지 몰리게 될 줄이야.
오냐 고이 보내주마.
이런 너와 포켓몬의 한결같은 마음 아주 좋은 승부였어.
리그 가기 전 마지막 채용이다.
그렇게 두 시간을 팠는데 이놈의 도토리만 오지게 나온다. 아, 안되겠다. 밀수하자. 말일품 속에 숨기지 않으면 세관을 통과할 수 없었다. 그렇게 아노딥스를 얻었다. 운 좋게 성격도 고집이네요. 벌레인데도 불꽃, 격투 타입을 한 배로 받을 수 있는 놈이다. 마침 경험치가 필요했는데 알아서 채워주는 모습. 신호의 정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다. 결국 통풀이의 자발적인 희생으로 초영몽 버스터를 만들었다. 내친 김에 카직스도 진화시키자. 비록 친밀도는 없어졌지만 나 때는 그런 거 없이 했으니 괜찮을 거다. 옷도 근본 옷으로 갈아입으면 준비는 오케이다. 이제 드디어 사천왕이네요. 끝이 보입니다. 사천왕과 난천은 아예 따로 제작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짱이쁜 썸네일 외주를 맡겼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